현서 어디 가지?
수영장.
가서 재밌게 놀자.
응.
네.
네.
문이 닫힙니다.
빨리 들어가자. 수영장 가자.
우양강은 어디? 하루에 두 개 먹고.
안녕.
엄마! 아빠 내려와.
아빠 내려와.
아빠 내려와. 피카츄 마야.
피카츄 먹을 거야? 피카츄 좀 매울 수도 있어.
왜 매울 수도 있어? 왜 피카츄는 매울 수도 있어? 엄마! 엄마!
찍지 말래, 아빠.
맛있어? 아빠 보여줘. 완전 신났어. 누나, 발, 발차기, 발차기. 엄마
현서 여기 안녕 한번 해줘. 안녕.
안녕.
엄청 잘 놀았다, 얘.
우와, 잘한다, 현서 이제.
다 봤어? 괜찮아? 어이구, 왜 그래?
안 해줘. 어, 고추 나가자.
안 피곤해?
응.
또 어디 가고 싶은데?
응, 나.
어?
나.
<laughs> 맘마 맛있어?
배고파.
어, 맘마 많이 먹어. 수영장 재밌었어? 그거 그렇게 내리면 어떡해.
응.
이런 얘기.
아니야, 끝났어.
옛날에,
현서야, 엄마 재밌는 얘기해줘.
옛날에 그랬어.
옛날에 하고 금방 끝나면 어떡해.
<laughs>